네, 반갑습니다. 나그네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애라스로 찾아왔는데요. 아, 요즘 애라스 많이 오죠? 자, 오늘은 바로 이 부코 바가타, 그러니까 즉 블루 오지터를 얻었는데요. 바로 진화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란 짜짜짠. 야, 이렇게 블루로 만들었고요. 자, 일단은 기술 파편 돌려서 좀 좋은 거 하나 뽑고 갑시다. 29개밖에 없긴 한데 비로 봐야지. 자, 가자. <laughs> 오케이. 내치고 순정으로 갑시다. 그래서 아직 여기서 쓸 수는 없다. 자, 여러분들. 자, 이렇게, 이제 10B가 됐어요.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레전드 퓨전. 퓨전! 오, 야! 됐어! 됐어! 뭐야. 또 진화시켜줘야 돼? 바로 그냥 풀강 때려버리기! 와, 스킬 봐라. 와우. 지금 제가 1렙이고 좋은 것도 없기 때문에. 오, 스트롱. 파이널 에너지 빔. 2500 데미지? 오이. 2500배의 데미지를 박는다고 합니다. 와우, 좋은데? 아, glitch 떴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자, 오늘은 이렇게, 블루 오지터 리뷰 해봤는데요. 아, 너무 멋집니다. 블루 오지터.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She didn't have to cut me off. Make out like it never happened, and that we were nothing. I don't even need your love, but you treat me like a stranger, and that feels so rough.